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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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그렇게 밀어넣어. 어, 씨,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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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벌 받았다, 벌 받았다.
어?
벌 받았다, 벌 받았다.
어?
혼자 벌 받았대요.
<laughs> 중 개웃기네.
아니,
그러니까 착하게 사셈.
아니, 착하게 살잖아. 아니, 싱.
어?
홍이는 귀여워서 따라하는 게 재밌.
아! 아!
뭐야? <laughs> 민디.
내가 뒤에 방어해줄게.
어휴.
어, 뒤에 열심히 방어 중.
어어.
<laughs>
야,
아, 계약해, 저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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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laughs> 여기다 피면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아니, <laughs>
야, 저 수위 어그로 걸렸는데?
아, 아!
야,
해커, 해커. 야, 수위 죽여. 야, 야, 미친.
나온다?
야, 야, 잠깐만, 야, 나 살려줘야지. 오, 오, 살았어. <laughs>
뭐야.
어, 야, 씨, 수위도 춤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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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실화야?
어, 어!
와, 실화야? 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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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야, 얘 춤춰. <laughs>
이거 팀킬전 됐었는데.
응, 잘 죽어? 응, 잘 죽어?
야, 야, 누가 아래, 누가 위에서 한번 해봐야지.
오, 씨, 깜짝.
그 양쪽에서만 하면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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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야.
와,
응, 개꿀? 응, 개꿀?
어머, 뭐야. 아니, 나 움직였는데?
어,
빠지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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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laughs> 개꿀?
야.
개꿀?
<laughs>
야, 깜짝아, 깜짝아.
아니요.
어?
응?
비중 사자마자 또 죽을 것 같은데.
오씨. 어, 야.
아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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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못 빠져나가잖아! <laughs> 못 빠져나가잖아. 저기요.
아니, 이게
아니, 저기요. 야, 산다. 내가 산다, 산다.
개웃겨.
어, 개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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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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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어, 실수, 어, 실수.
어머, 씨.
어,
영웅, 영웅 죽여, 어.
어?
어, <laughs> 이미 죽어 있었는데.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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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 오.
실로 또 죽여. 아, 까비.
아니,
<laughs>
실로 나만 죽이네?
이,
실로 넌 뒤졌다.
어, 야.
뭔가, 뭔가, 뭔가.
어, 징그러워. <laughs>
<laughs>
<laughs> 고문인데, 고문. <laughs> 오, 오, 나 죽는 줄. 뭐야, 피하기.
그거 펼쳐. 그렇지.
슉. 안 되네.
<laughs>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응, 안 죽어.
완전.
아, 왜 불어?
오씨, 깜짝아.
나도 뒤에 넣어볼까?
오늘 각이 안 잡힌.
아니,
야, 이거 피 깎였는데, 얘?
아니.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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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야, 얘 피 깎였어.
응, 안 살아. 저기요, 마지막에 살려주셔야죠. 저기요. 이런 미팅.
전 분명 살림. <laughs>
<laughs> 인정, 이거 최강 무적. 곤양 모적.
야, 살려줘.
인간 안의 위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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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유로운 식사.
아, 개재밌네. <laughs> 저거 팀킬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어, 뭐야.
서로 팀킬하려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뭐야, 여기서도 잡네?
아니, 뭐야, 왜 내 거 무시했지?
아,
어, 뭐야.
응, 개꿀. 응, 개꿀. 어?
아이고.
야, 잠- <laughs> 잠깐만.
<laughs> 한 칸이야, 한 칸.
야, 실로 나와봐. 어.
저런, 비종 진짜 나만 죽이네, 쟤.
아, 나 진짜.
응, 살았어. 응, 너 죽여버릴 거야. 오씨, 잠깐만. 아니, 잠, 아니. 잘 죽어.
저기요.
안 죽네.
<laughs> 저, 저, 저거 진짜 바퀴벌레네, 저거. 어,
아니.
저기.
어, 어, 이게 안 닿았어.
아수라 나왔어, 아수라. 야, 야, 뒤져라.
아, 이거 스프린터가 다 낫네.
어, 개꿀? 비종 잘 뒤졌네. 어, 오. 잉, 잉, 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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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비종이 나 살렸어. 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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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실로, 실로 어디 가?
아니, 사이, 사이코들인가?
야, 이거 솔직히 사탄도 요구한다, 이거.
좀 너무했다, 잠깐만.
<laughs> 야, 야, 사, 사, 사탄도 이건 너무했다.
미쳤어, 쟤.
아니, 저, 저 어디서 죽은 거야?
어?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뒤?
야, 실로 자주 안 와? 빨리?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아씨.
<laughs> 야, 진짜 악마들이다. 또 시작했어.
<laughs> 진짜.
아, 이제 살리기도 귀찮다. 저거, 저거 살아도 계속 죽어. 아, 그냥 살리지 마.
아, 실로나 관전해야겠다.
<laughs> 응, 안 돼.
야, 좀 놔줘, 이 새끼들아!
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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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져, 응, 뒤져, 응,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씨.
응.
아, 실로 뭘 끌고 오는 거야.
우와!
<laughs>
우와! 어, 뒤지는 줄 알았네.
아, 진짜. 아, 이거 왜 가져와, 이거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어?
어, 또 죽었다.
아, 실로가 좀비 끌어오는 바람에 내가 죽었잖아. 야, 난 죽었는데 이것들이.
어, 뭐야, 나 자살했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자살했지.
어, 아니, 저 사악한 놈 같아.
다 밀어버려, 다 밀어버려.
여기.
어, 쉣, 어, 쉣. 와, 안다, 불편.
아, 아, 못 지나가고 있어. <laughs> 여기서 진격 올리면 개꿀이지.
아씨, 안 되네.
<laughs> 이거 진격 올려도 돼?
어, 어, 야, 오, 살았다.
<laughs>
죽었어. 내 피 너무.
어, 어.
어, 야, 씨. <laughs> 저 애들 죽이려고 했는데 지가 죽네.
내가 위에서 할게.
나 왼, 왼쪽. 아, 왼쪽에 안 보네.
어, 왼쪽 못해.
와, 대박.
어?
이런 거 그냥 때리지 말지.
그럴까?
그럴까?
아씨, 안 돼.
어, 그냥 때려버려.
아, 그래.
그냥 해버려. 귀찮아.
습관. <laughs> 공격해버리는 습관. 어,
싫어?
유후. 아, 이거 속도 빨라서 진짜 너무 좋다.
아니, 싫어?
어, 죽여버렸어.
어우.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이거.
네.
Do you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Do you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 Lane?
Yes, we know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 Man. Yes, we know the Muffin Man who lives on Drury.